안녕하십니까, 제주의 영찬입니다. 8월 15일입니다. 자, 금요일 제주 경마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까지 지난주 서울 경마장이 휴장에 들어가면서, 자, 마지막으로 금요일날 14경주, 토요일날 5개의 경주가 펼쳐졌던 그런 한 주를 보냈고, 자, 금주부터는 또 정상적으로 자, 돌아왔습니다. 정상적으로 돌아왔는데, 또 다음 주부터는 또 야간 경마가 있으면서, 자, 경주 시간이 변화가 생겨요. 다음 주부터 경주 시간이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자, 경마팬 여러분들, 자, 금요일, 토요일이 경주 시간이 바뀌어요. 자, 너무 빨리 가지 마시고, 자, 경주 시간을 잘 알아본 후에, 자, 경마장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주 제주 경마장이 생각외로, 자, 복병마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자, 저배당은 거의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토요일 경주도 마찬가지고, 금요일 경주도 마찬가지인데, 자, 저배당보다는, 자, 중고배당, 자, 중배당, 자, 짭짤한 배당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자, 경주 출마표가 바뀌면서, 자, 등록 순위가 바뀌면서 휴양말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휴양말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자, 예상외로 이변이 많이 일어났는데, 자, 금주도 인기마 적정 경주가 있겠지만, 그래도 너무 인기마에 명심하지는 마십시오. 맹신하지 마시고, 자, 확실히 훈련 때 좋아진 말, 아니면 휴양을 다녀와서, 자, 마필이 달라진 마필들을 잘 공략하시면서 경마팬 여러분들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금주 기수 변화가 조금 많이 있어요. 기수 변화가 많이 있는데, 자, 어떤 기수들이 이렇게 했냐면, 자, 김대환 기수가 발목 부상, 자, 양민재 기수도 다리 부상, 자, 김홍건 기수가 가사로 인해서 이번 주 출전이 안 되고, 자, 장우성 기수가, 자, 하루 정지를 먹으면서 금요일 지금 경마가 나오지 못합니다. 자, 그리고 김한남 기수는 장기 공백으로 인해서 적응 기간이고, 이소영 기수는 육아 휴업으로 인해서 좀 장기간으로 못 나오는데, 자, 이렇게 자, 제주경마장이 6명의 기수가 자, 이번 주에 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자, 그 기수에 대한 변화, 호흡이 관건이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점까지 한번 잘 파고드시기 바랍니다. 뭐 경주로 뭐 변화는 없습니다. 지난주와 똑같기 때문에 뭐 강한 마필들이 들어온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지난주 한번 볼게요. 지난주 뭐 토요일날 경주 성적인데, 자, 이렇게 보신다면 자, 1경주부터 휴양마끼리 이렇게 들어왔어요. 자, 휴양마끼리 들어오면서 자, 중배당이 한번 터졌어요. 30배라는 좋은 배당이, 통병 여명은 자, 너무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 자, 6번 웅진한라가 입상을 하면서 자, 배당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제가 뭐 말씀드렸듯이 웅진한라는 한 방이 있는데, 제가 태자 주니어를 너무 믿어서 자, 세 방을 못 부르기 때문에 너무나 짠 배당이기 때문에 3복만 이렇게 불렀는데 조금 아쉬웠던 경주 성적이었고, 자, 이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경주도 자, 태왁, 자, 도량로는 대가리가 팔렸는데 태왁이 또 복병마, 자, 휴양을 갔다 와서 한번 적응하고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으로 인해서 또 태왁이 들어오면서 36.8배라는 좀 또 좋은 배당이 터졌고, 자, 3경주는 제가 추천 경주로 드렸는데, 자, 휴양마의 1번 명경지수를 놓고, 자, 9번 많은 인기를 끌었던 9번 태영신공을 자, 저리 버리면서 자, 1번 놓고 2번, 5번, 8번, 자, 3복승 3쌍까지 한번 적중했던 경주였고, 그때도 본다면 뭐 지금 선행을 가고 꽂았던 모습이고, 자, 핸디가 높은 말들이 무너졌던 그림이었습니다. 자, 4경주는 조금 아쉬웠어요. 제가 추천 경주 잡았는데 3번 백호전사를 놓고 자, 2번 돈마맨, 10번 무주미소까지 다 불러드렸는데, 자, 뒤에 후차권으로만 이렇게 들어오면서 22.8배라는 배당이 한번 나와줬고, 자, 그때도 좀 아쉬웠어요. 진짜 핸디 중량이 높은 말들이 무너졌던 그런 그림이었고, 자, 마지막 5경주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제가 1번 새벽 울림을 놓고 8번 8번 티로스. 자, 승군전이지만 강등에서 승군했기 때문에 주행이 내측기됨이 상당히 잡히면서 말이 점점 뛰려는 의지를 보였고, 자, 문현진 기수로 바뀌면서 16조에서 강공이 예상됐는데 마지막 코차로 지면서 황금시대, 제가 방어권 황금시대가 들어오면서 1번, 3번, 8번, 1번, 3번, 8번이 들어왔는데, 자, 복승식은 그렇게 썩 좋지 않아요. 8.8배지만 3복승식과 3쌍승식이 배당이 워낙에 좋았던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이 마지막 경마가 끝나고 고맙다는 자, 문자까지 왔어요. 자, 그렇게 배당이 좋았기 때문에 자, 경마팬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얻어드렸습니다. 자, 5개의 경주가 펼쳐졌지만 5개의 경주에서도 이렇게 배당이, 자, 점배당보다는 중고배당이 이렇게 나오면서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자, 이번 주 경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점배당은 그렇게 잘 들어올 것 같진 않아요. 그만큼 중고배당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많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그 점까지 고려하면서 자, 이번 주 자, 8개의 경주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8개의 경주 중 추천 경주는 6경주와 8경주입니다. 6경주와 8경주를 잡았기 때문에 추천은 6경주와 8경주, 6경주와 8경주 잡았기 때문에 자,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자, 1경주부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경주입니다. 제주마 800입니다. 모두 12가 나왔는데, 자, 맞아. 이번 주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게 있는데, 자, 휴장 여파가 있는지, 자, 출전 등록해서 깨진 경주가 많아요. 1등급, 3등급, 4등급, 6등급이 경주가 하나씩 깨지면서 거의 대부분 5등급에서 끼어 맞추면서 경주마들이 조금 부족한 감이 있어요. 1고두 뛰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경마팬 여러분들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하면서 자, 경마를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1경주부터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마 800입니다. 모두 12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예상외로 강력한 마필들이 거의 죄다 출전했기 때문에 현장 상태가 조금 중요해요. 자, 어떤 마필이 좀 가능성이 있냐? 거의 신마 쪽보다는 자, 처음 한번 뛰었던 경주 적응마들이 상당히 인기를 끌겠는데, 1번 어마장장, 3번 블랙비어드, 4번 고속행진, 이 마필이 데뷔전 때부터 상당히 잘 뛰었습니다. 자, 어마장장은 데뷔전 때 게이트가 외곽을 많이 맞으면서 너무 외곽만 돌았어요. 혼자 거의 900m 뛴 것 같은 느낌. 자, 이번에는 김준호 기수가 상당히 공들이면서 훈련시켰고 게이트까지 1번 게이트를 맞으면서 초반 전개가 상당히 유리하고, 자, 3번 블랙비어드는 순발력은 가장 앞서 있습니다. 순발력이 상당히 빠른데, 자, 직전 경주 데뷔전에서 내측으로 기대면서 탄력이 죽으면서 아쉽게, 자, 환희한테 마지막에 덜미를 잡히면서 아쉽게 3착을 나왔지만, 자, 이번에는 자, 상당히 공들이면서 훈련시켰습니다. 몇 주 동안 계속 공들이면서 훈련시켰고, 주행만 이 마필은 똑바로 뛴다면 좀 더 뛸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선행까지 잡을 수 있다. 3번 블랙비어드는 자, 눈여겨봐야 됩니다.
자, 데뷔전 때 3착을 하였던 고속 행진이 있는데, 자, 그렇게 뚜렷하게 저는 많이 올라온 모습이 아니고, 자, 5번 황금들력이 지금 데뷔전을 치르고 있지만, 자, 휴양을 지금 주행검사를 한번 받고 휴양을 다녀왔는데, 처음에 휴양을 받을 때보다 좀 더 탄력적인 걸음, 걸음이 힘이 찼는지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줬고, 자, 이번 경주를 위해서 5등급에 뛰는 천둥소리와 병합할 때도, 자, 힘이 좀 좋았던 모습, 그만큼 탄력적인 걸음을 보였던 만큼, 자, 5번 황금들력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그리고 6번 천둥나래도 마찬가지예요. 자, 4월 24일 날 주행검사 1분 10초 1이라는, 자, 아주 근소한 차이로 합격을 했는데, 지금 휴양을 다녀왔는데 말이 힘이 많이 차 있는 모습. 자, 이 마필이 어떤 마필? 자, 천둥나래가 뭐 3다 군주와 병합을 하였지만 그만큼 힘이 좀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자, 언제든지 뭐 예상의 상태가 좋아진다면, 자, 5번, 6번, 5번, 6번 같은 말들이 복병을 한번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자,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는 그런 마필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3번 쪽으로 해서 1번 어마장장이고, 자, 4번 쪽보다는 복병권인 5번마 황금들력과 6번마, 자, 첫눈나래를 보고 싶은 제주 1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2경주입니다. 제주마 900m 경주 모두 7두가 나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 경주가 깨진 등급이 4개의 경주가 있기 때문에 5등급에서 짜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7두씩 출전을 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2번마 장만월이, 자, 승군전을 치르고, 자, 그리고 5번마 서산 히어로도 지금 승군전을 지금 치르고 있는데, 자, 5번마 뭐 서산 히어로도 뭐 승군전에 상당히 기량이 열려져 있지만, 저는 뭐 눈여겨보고 싶은 말은 3번마 명성불패입니다. 자, 명성불패가 지금 5월 16일 날 승군전을 치르고 지금 휴양을 다녀왔는데, 자, 휴양을 다녀와서 마필이 좀 더 뛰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 뭐 게이트 외곽을 맞았으나 마지막에 뒷심 부족으로 무너졌던 그림이지만, 자, 이 마필이 혈통 기대치가 상당히 좋아요. 서우파워, 소문대로 등 혈통 기대치가 좋고, 자, 김홍건 기수가 지금 가사로 인해서 지금 출전을 안 하고 있지만, 자, 15조에서 문현진 기수를 지금 올라탔습니다. 뭐 안쪽에 2번 장만월이 순발력에서는 좀 빠르고 있지만, 그래도 뒷심을 갖춰져 있고 체형이 상당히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자, 3번 명성불패를 이번 경주 강력하게 한번 보고 싶고, 자, 문제는 안쪽에 있는 1번만 영원최고예요. 영원최고가 계속 내측 기대물 통해서 주행이 조금 불안한 감이 있지만, 그래도 주행만 안정된다면 힘이 있는 말이기 때문에 게이트 1번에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외곽에는 5번마 서산 2호로가 지금 승군전을 치르고 있지만, 자, 뒷심이 상당히 좋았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뚜렷한 선행마는 뭐 2번마 장만월과 3번마 명성불패밖에 없기 때문에 뭐 4번 광해재패도 승군전을 치르고 있지만 5번 서산 히어로가 휴양 이후에 마필 자체가 지금 달라진 모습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그리고 외곽에 있는 7번마 기찬이 지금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켰습니다. 이 마필이 강도 높은 훈련을 시키면서 말이 점점 뛰려는 의지를 보이고 있고, 뭐 앞선이 뭐 2번 장만월이 있지만 장만월이 그렇게 뒷심이 좋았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뭐 앞선이 무너진다면 언제든지 뒷심을 발휘할 수 있다. 자, 7번 기찬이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이다. 복병권으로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3번 명성불패를 놓고 1번 영원최고와 5번 서산 2호로 7번 기창까지 보는 제주 2경주였습니다. 자, 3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900m입니다. 모두 7두가 나오고 있는데, 자, 2경주와 3경주가 분할이 되면서 7두씩 나왔습니다. 7두씩 나왔기 때문에 좀 조촐한 경주로 볼 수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예상외로 자, 인기마 접전에 복병권 하나를 보겠는데, 자, 외곽에 있는 뭐 5번마 풀체인지, 6번마 무적수, 7번마 거승보배 등도 가능성이 있겠지만, 자, 휴양 이후에 한번 적응하고 강도 높은 훈련을 시킨 자, 2번 이듬항우를 이번 경주 조금 눈여겨보고 싶은데, 자, 체형이 큰데 매번 뒷심 부족으로 아쉬웠던 경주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직전 경주로 휴양을 다녀와서 체중이 쪘던 모습, 외부에서 좀 관리가 좀 덜 됐던 모습이었지만, 자, 이번 경주를 위해서 13조에서 상당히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켜왔어요. 계속 강도 높은 훈련을 시키면서 지구력 보강에 공들였고, 자, 훈련 시 다리 뻗음이나 지구력이 자, 좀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순발력에서는 2번 리드망우가 가장 빠르다. 2번 리드망우는 이번 경주 강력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1번마 신수예요. 신수. 자, 신수가 지금 휴양 이후에 24kg라는 체중이 쪘던 모습이었지만, 자, 이마필도 신수가 지금 계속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켰습니다. 뭐 새벽 천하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타조에 있는 마필과 계속 병합을 하는데, 자, 걸음이 계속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말이 주행검사 때 걸음이 다가 아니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뛰는 6경주에 뛰는 와울로와 병합을 하는데도 그만큼 탄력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만 제가 이렇게 박성광 기수가 상당히 공들였고 체중은 24kg보다 마이너스가 됐을 거예요. 충분히 안쪽 게이트에서 뒷심을 발휘할 수 있고, 자, 그리고 마패도끼가 승군전을 치르고 있지만, 자, 직전에 입상을 하였때도 보면 외곽을 맞으면서 초반 전개가 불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뒷심을 발휘하였고, 뭐 앞서 뭐 1번 신수 같은 게 무너진다면 뒤에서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는 걸음이고, 자, 그리고 3번마 비룡신공이 지금 단기 휴양을 11조에서 3조 마방으로 옮겼는데, 자, 최근 들어서 마필의 상태는 상당히 좋은데, 자, 이 마필이 자기 기량을 끌어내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자, 이번 경주 차분하게 주행을 한다면 언제든지 뒷심을 발휘할 수 있다. 3번 비룡신공까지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리드망을 놓고 1번마 신수, 그리고 자, 복병권인 3번마 비룡신공과 승군전인 4번마 마패 도끼까지 보는 제주 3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4경주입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가 상당히 좀 고민이 많이 갔던 그런 경주예요. 왜 고민이 많이 갔냐? 2번 명품만성과 8번 고차원이 지금 12조 마방에서 두 마필이 지금 출전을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최근 들어서 상태가 올라온 거는 2번마 명품만성이에요. 직전에는 게이트가 10번 맨 뒤에서 마지막에 올라오는 걸음이었고, 자, 핸디 중량도 직전에 58kg, 이번에는 57kg로 1kg가 감량이 되면서 조건은 직전보다 확실히 좋아졌어요. 다만 8번 고차원이 박성광 기수, 자, 2번 명품만성이 강수환 기수로 올라탔기 때문에, 자, 경마팬 여러분들은 8번 고차원 쪽으로 많이 갈 수 있지만, 저는 그래도 훈련 때 상태는 2번 명품만성이 더 좋기 때문에 2번 쪽으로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장타인류가 지금 핸디 중량은 올랐으나 2.5kg가 올랐으나, 자, 직전에 우승을 거두었고, 자, 이번에도 뭐 전개면에서 상당히 좋아진 전개예요. 다시 한번 선입 전개가 가능하고 핸디 중량도 56.5kg를 받았기 때문에 4번 장타인류, 자, 이번 경주 다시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고, 자, 7번 초록길이 지금 60kg를 짊어졌습니다. 직전에 뭐 우승 한번 했다고, 자, 우승 한번 했다고 너무 지금 3점에서 20점, 17점을 무려 올렸던 그림인데, 좀 너무했다는 좀 모습이었습니다. 왜 3점에서 17점? 와, 아무리 한 번 우승했다고 계속 꼴등하다가 27전 1승 딱 한 번, 27번 뛰는 동안 1승 한 번 했는데 17점 올렸다는 게 좀 너무 좀 가혹하게 올렸다는 건데, 지금 뭐 계속 병합을 하면서 뭐 다른 마방과 계속 병합을 하면서 마필을 꾸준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자, 1번 초록길, 자, 충분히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여기서 저는 뭐 1번 수방사 그런 마필들이 많이 타겠지만, 자, 주행이 안정되면서 추입력을 발휘한 9번 글라가게가 이번 경주 복병권으로 한번 보고 싶은 말입니다. 자, 글라가게가 직전 경주에서도 게이트가 외곽을 맞으면서 마지막에 올라온 걸음인데, 이 마필이 단점이 있었습니다. 내측으로 기대면서 마지막에 힘을 못 썼던 모습이었지만, 자, 최근 들어서 계속 병합을 하는데도 주행이 상당히 안정되었고, 자, 이번 경주를 위해서 자, 오늘 멋지다와 병합, 자, 2등급에 뛰는 멋지다와 병합을 할 때도 주행이 상당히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충분히 뭐 앞선이 뭐 초록길이 뭐 핸디가 높기 때문에 무너진다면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 9번 글라가게가 이번 경주 복병권으로 보고 싶은 마필입니다. 9번 글라가게를 복병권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4번 장타 1류를 놓고 2번 명품완성과 자, 6, 7번 초록길 그리고 9번 글라가게까지 보는 제주 4경주였습니다. 자, 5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000m입니다. 모두 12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는 거의 인기마 접전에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다른 마필들이 워낙에 좀 핸디가 또 높기 때문에 자, 인기마 접전으로 보고 싶은데, 자, 안쪽에 있는 1번마 피지컬이 직전에 제가 추천 경주로 잡았었죠. 추천 경주로 잡고 피지컬을 놓고 명품 명장 주력 한방, 자, 대차로 1등하고 그 다음 고차원 3차, 자, 3복승 3쌍까지 다 적중을 해야 되는데, 자, 이번 경주에서도 뭐 1번 피지컬은 게이트가 상당히 좋고, 자, 훈련 때 병합을 하는데, 자, 황 회장과 병합을 하는데 마필 상태는 뭐 이상이 없었습니다. 자, 게이트까지 1번을 맞았고, 뭐 무려 핸디가 6kg가 올라온 57kg를 짊어졌지만 57kg는 그전에도 짊어졌던 그런 무게이기 때문에 1번 피지컬은 전개 면에서 상당히 유리하다. 1번 피지컬을 중심에 놓고 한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아카사니가 지금 직전에 무너졌던 그림, 핸디 중량 다시 한번 58.5를 짊어졌는데, 자, 휴양을 다녀왔지만 뭐 마필은 직전보다 더 좋아진 모습. 자, 매번 단점이 있죠. 이 마필이 단점은 마지막에 직선 결승전 지점에서 막판에 조금 덜 뛰려는 모습이었지만, 자, 이번에 뭐 지금 마필, 자, 상당히 공들였는데, 자, 이번에 뭐 자, 탐나제국과 병합을 하였고, 탐나제국과 병합을 하면서 그만큼 마필이 좀 더 뛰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2번 아카사니는 앞선이 무너진다면 언제든지 추입력을 발휘할 수 있고, 자, 그리고 8번마 신화 여신이 뭐 직전까지 뭐 훈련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 않으면서 자, 꼴등을 하였지만, 자, 이번에는 다리 상태가 좋아지면서, 매번 다리 상태가 좋지 않아서 훈련 상태가 약했는데 다리 상태가 온전해지면서 병합 훈련을 하면서 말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에 자, 17동에 있는 뭐 가온빛과 병합을 하면서 자, 꾸준하게 말을 만들었고, 자, 지난주부터 계속 병합을 하면서 계속 훈련 강도를 끌어올렸단 말입니다. 지금 마필이 좋아졌고, 뭐 1번 피지컬을 제외하고는 뭐 뚜렷한 앞선에 나갈 수 있는 말이 없기 때문에 8번 신화여신이 선입 전개가 가능한 그런 지금 편성이다. 8번 신화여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뭐 6번 우듬지와 7번 동백천하 등 팔릴 수 있는 마필들이 있겠지만, 저는 여기서 복병권 하나를 보자면 5번 매직타임이 선행을 또 잡을 수 있는 그런 편성을 만났어요. 지금 단기 휴양을 다녀왔고, 자, 이번에 뭐 김길롱 조교사님이 상당히 공들이면서 훈련시켰고, 훈련 때 보니까 다리 힘이 좀 있더라고요. 선행을 간다면 자, 복병을 한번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자, 5번 매직타임까지 한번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1 넣고 2번, 8번 쪽으로, 자, 복병권은 5번 매직타임이 선행을 잡는다면 이변을 보여줄 수 있다. 5번까지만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6경주입니다. 제주마 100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이번 경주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잡았습니다. 첫 번째 추천 경주로 잡았는데, 자, 이번 경주는 자, 인기마 접전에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변을 보일 수 있는 복병마가 한두가 있기 때문에, 자, 훈련 때도 보니까 마필 상태에 이상이 없더라고요. 그 복병마를 중심으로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경주예요. 자, 6번 와울로가 가장 강력한 인기순위 1등입니다. 뭐 직전에서도 자, 우승을 거두었고, 자, 이번 훈련 때도 뭐 마필 상태는 이상이 없어요. 다만 핸디 중량이 무려 4kg가 올라온 57.5를 짊어졌는데, 자, 이 마필이 5등급에서도 59kg를 짊어졌더라도 그만큼 자기 기량을 발휘하는 마필이더라고요. 그렇지만 자, 이번 경주에 이 마필을 저는 이길 수 있는 마필이 있기 때문에, 자, 그 마필을 넣고, 자, 복병마, 자, 이번에 훈련 때 보니까 말이 좋아진 복병마까지 안고 가는 그런 추천 경주이기 때문에, 자, 배당에 관계없습니다. 자, 복병마를 넣고 추천을 들어가는 제주 6경주 경마팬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7경주입니다. 제주마 1110m 경주 모두 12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무조건 거의 쌍추록에 관한 마필이 한두가 있죠. 자, 2번 유저지죠. 유저지. 자, 2번은 뭐 직전에도 여유 있는 우승. 자, 훈련 때도 뭐 마필 상태 이상이 없다. 자, 이번 경주를 위해서 금촌대박과 병합을 하는데, 자, 그만큼 탄력적인 걸음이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금촌대박과 뭐 대별왕. 자, 대별왕과 병합을 하는데도 그만큼 탄력적인 걸음을 보였고, 뭐 게이트까지 안쪽을 맞으면서 단독 선행이 유력하기 때문에, 자, 2번 유저지는 늘어난 거리 1110m도 능히 주파할 수 있다. 2번을 중심으로 한번 풀어갈 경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문제는 4번마 금빛여제예요. 금빛여제는 매번 휴양을 다녀온다면 한 템포 쉬고, 자, 입상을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뭐 훈련 때 보니까 체형도 상당히 단단해지고, 자, 마필의 주행이 내측 기댐이 있었지만 주행도 상당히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초반에 뭐 차분하게만 주행을 한다면 가능성이 열려져 있고, 자, 1번마 매력투원이 직전에 게이트가 10번, 이번에는 게이트가 1번을 맞아서 많이 지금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편성이지만, 자, 매력투원은 매번 약한 상대도 뭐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자, 좀 덜 보고 싶은 말이고, 자, 배당이 터진다면 외곽에 있는 9번마 대별왕. 자, 대별왕의 뭐 직전 경주 휴양을 다녀와서 6주로 마방 옮겼는데, 자, 훈련 때 보니까 직전에 뛸 때보다 확실히 컨디션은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차분하게 뭐 주행을 한다면 언제든지 뒤에서 올라올 수 있고, 자, 외곽에 있는 10번마 등고잡이 직전에 뭐 상대가 워낙에 강했죠. 자, 선입에서도 상대가 강하면서 아쉽게 사착을 하였지만 언제든지 선입권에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다. 10번 등고잡이까지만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2번을 넣고 4번 별빛여제, 9번 대별왕, 10번 등고잡이까지 보는 제주 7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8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마 1110m 경주 모두 19두가 나오는 경주. 자, 이번 경주 마지막 추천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는 인기마 접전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지만 충마 선정이 상당히 중요한 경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인기마가 어떤 마필이냐? 3번 하여간, 4번 세계등급, 자, 6번 달빛영웅, 5번 초고속등, 이 사두가 많이 팔릴 수가 있는데, 자, 이번 경주를 위해서, 자, 확실히 이번 경주는 뭐 입상을 할 수 있는 전력이 된다. 그만큼 강력한 마필 두 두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주력 한 방은 정해졌어요. 주력 한 방은 정해졌는데, 자, 불안한 인기마도 있습니다. 기수가 바뀌면서 불안한 인기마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불안한 인기마를 한번 제끼겠고, 자, 그리고 이 사두를 제외하고도 자, 복병권 한두가 자, 이번 경주에서 상당히 공들이면서 훈련시킨 마필 한두가 있습니다. 자, 복병권까지 안고 가도록 할게요. 자, 배당도 뭐 인기마 접전이기 때문에 높게 형성되고 그만큼 점찍어둔 그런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는 인기에 관계없이 공략하는 제주 8경주 경마팬 여러분들 마지막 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8개 경주를 다 풀어봤어요. 다 풀어봤는데 뭐 인기마 접전 경주도 있겠지만 또 경주마들이 자, 지난주보다 많이 출전을 안 했기 때문에 뭐 1급두가 뛰면서 좀 조촐한 경주가 있겠지만 그래도 언제든지 제주경마는 복병마들이 일을 낼 수 있다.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하면서 풀어가시고요. 자, 오늘 뭐 휴양마들이 있기 때문에 자, 현장에서 체중 변화와 컨디션 상태를 좀 확인이 필요하겠다. 자, 그 점까지 한번 고려하면서 잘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토요 경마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